구봉이와 철학자들 제삼 회 노자 그리고 조용한 도. 안녕하세요. 여기는 구봉이와 철학자들. 오늘도 제 곁에는 말없는 친구 구봉이가 있습니다. 오늘의 철학자는 노자입니다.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연에 순응하라. 스스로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모든 것을 이루는 자가 진정한 도를 따르는 사람이다. 말 없는 구봉이를 보면 그 뜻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낮에는 자신만의 작은 집에서 조용히 쉬고, 밤에는 나를 기다리며 허름한 뒷간 옆에서 고요히 숨을 고릅니다. 그 침묵 속에는 어떤 강압이나 소란이 없습니다. 필요할 때만 세상을 향해 울부짖고, 그 외의 시간에는 자연과 함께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. 강아지였을 때와 달리 이제 구봉이는 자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는 그 집으로 갑니다. 그리고 그 집에서야 비로소 우리는 눈을 맞추고 장난을 치고 말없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. 노자가 말한 무위와 자연의 도가 구봉이의 삶 속에 살아 있습니다. 억지로 무엇을 이루려 하지 않고 단지 존재로서의 자리를 지키고 필요한 순간에만 행동으로 자신의 뜻을 보여주는 삶. 오늘 밤 나는 구봉이 옆에 앉아 그 조용한 숨소리와 눈빛을 느낍니다. 모든 소리와 움직임이 자연스러우면서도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것이 바로 노자가 말한 삶의 방식, 조용하지만 확실한 도입니다.
여기는 구봉이와 철학자들. 오늘은 노자와 함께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철학자와 그리고 언제나 조용하지만 깊은 구봉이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